안녕하세요. 부동산 보여주는 TV 탑TV입니다. 오늘은 시청하고 도시철도공사에서 나온 자료를 토대로 해서 대전 2호선 트램 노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처음 화면 보시고 관심이 가시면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영상 시청 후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도움이 안 되셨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영상 보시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 댓글 확인해서 좀 더 좋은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노선 확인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노선은요, 서대전역이고요. 서대전역은 호남선에서 내려오는 서대전역을 연결하는 곳이고요. 역에서 내려오신 분들이 바로 지하철을 사용하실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는 코스트코가 보이고요. 그 다음은 서대전 네거리역인데요. 서대전 네거리역은 환승역입니다. 그래서 1호선하고 같이 겹치는 구간이 될 거고요. 그 다음은 대사역, 그리고 그 다음은 대흥역. 대흥역 옆에는 한밭구장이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역은 인동역입니다. 인동역에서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해놨는데 그 라인을 타고 올라갈 거고요. 그 다음이 대동역. 대동역은 환승역이고요. 환승역을 지나서 쭉 위로 올라가다 보면 우송대 석캠을 연결해 줄 수 있는 자양역이 있고요. 자양역에서 위쪽으로 조금 올라가서 복합터미널 쪽으로 올라가다 보면은 복합터미널역 전에 가양역, 그리고 가양역을 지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복합터미널역. 복합터미널역은 이제 터미널에서 내리시는 분들이 바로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도록 그래서 만들어 놓은 역입니다. 방금 표시한 데가 복합터미널이고요. 그리고 복합터미널을 지나서 중리 네거리역, 중리 네거리역을 지나면 한남대를 커버할 수 있는 한남대역, 지금 보시는 게 한남대고요. 그리고 한남대역을 지나면 오정역, 그 다음에 오정역을 지나면 오정동 농수산물시장역입니다. 오정동 농수산물시장역은 바로 농수산물시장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조금 지나면 둔산역. 둔산역은 주변으로다가 대전의 주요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뭐 샘머리 아파트, 둥지 아파트, 크로바 아파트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걸 지나면 정부청사역. 정부청사역은 환승이고요. 다음은 선사유적 지역이고요. 그리고 정부청사 주변에 검찰청, 경찰청, 지방법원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쭉 올라가다 보면은 만년역이 나오고요. 만년역 옆으로는 엑스포 시민광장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KBS 방송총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엑스포 과학공원역이 있고요. 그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서 보시면은 카이스트를 연결하는 카이스트역. 그 위가 바로 카이스트고요. 거기를 조금 더 내려가서 보시면 유성구청 앞에 있는 유성구청역이 생길 거고요. 유성구청역을 지나면 충남대 바로 앞에 충남대역이 생기고요. 위에 보시는 곳이 충남대입니다.
그리고 충남대역에서 밑으로 내려오다 보면은 유성온천역이 있고요. 유성온천역 옆으로는 대전 유성복합터미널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상대역이고요. 상대역 옆으로는 휴먼시아 4단지, 트리플시티 5단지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 더 내려오면 원골역이고요. 원골역을 지나면 그 밑에 목원대역입니다. 목원대역은 오른쪽으로 보시는 목원대를 커버할 거고요. 그리고 목원대역에서 그 밑에 관저동까지 연결하는 원앙마을 앞까지 연결하는 도로가 생길 거고요. 그 도로를 따라서 지하철이, 그렇죠, 트램이 연결될 겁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역은 원앙 네거리역이고요. 다음은 빨간색 선을 따라서 가시다 보면은 관저역이 나오고요. 관저역에서 왼쪽으로 가시면 이쪽에 진잠역이 있습니다. 진잠역에서 출발하는 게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다시 관저역으로 와서 관저역을 지나면 가수원역, 가수원역을 지나면 정림역, 정림역을 지나면 그 앞쪽으로 복수역, 복수역을 지나서 좀 더 오시다 보면은 도마역, 도마역을 지나면 유천역입니다. 그리고 유천역을 지나서 다시 서대전역으로 오는 순환선이고요. 그 모습을 전체적으로 지도에 표시해 보면 이렇게 대전 5개 구를 다 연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시청에서 나온 자료를 갖다 퍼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호선 연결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청에서 나온 홍보 자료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트램은 어떤 교통수단인지, 그 다음에 대전은 트램을 어떻게 건설할 건지에 대한 얘기입니다. 한번 읽어보면 트램은 노면에 설치되는 레일을 따라 운행되는 노면전차고, 노면에서 직접 타고 내려 환승이 쉽고 장애인, 노약자, 임산부 등 교통약자에게 편리한 교통수단이라고 합니다. 지하나 고가 방식에 비해 공사 기간이 짧고 건설 비용과 운영비가 적게 듭니다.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고 사랑받는 교통수단입니다. 그렇다면 대전은 이 트램을 어떻게 건설하고 운영할 것인지 한번 보면은 총 36.6km의 정거장은 35개소, 그리고 차량기지가 1개소를 만들 계획이고요. 이로 인해서 대전 5개 구를 모두 지나가는 순환선으로 보행자가 편리한 도시환경을 만들 것이라고 합니다. 트램은 2022년에 공사를 시작해서 2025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트램 우선 선호 체계 운영으로 인해서 신속성과 정시성을 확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도심의 승용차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트램이 왜 좋은가에 대한 시청 자료입니다.
사람 중심의 교통수단이고, 그래서 고령 사회에 대비하는 최적의 교통수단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친환경적인 수단이라서 트램 한 편성으로 인해서 승용차 174대를 대체할 수 있다. 그래서 미세먼지 없는 쾌적한 대전을 만들 수 있다고 하고, 도시 재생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부동산적인 면에서 봤을 때 제일 눈에 띄는 건 이 부분입니다. 대규모 투자로 지역 경제 활성화가 될 수 있다. 트램이 들어오게 되면은 당연히 지하철역 주변으로, 그러니까 트램 주변으로 건설 경기가 활성화될 거고, 그렇게 되면은 뭐 아파트라든지 다가구라든지 상가들이 생겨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교통수단이 좋아지다 보니까 유동인구가 각 지역으로 많이 늘어날 걸로 보고요. 그렇게 되면서 대전이 전체적으로 한번 더 도약하는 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청 자료에 따르면 취업 유발은 약 1만 1천여 명, 그 다음에 생산 유발 효과가 1조 8천여 원이라고 하는데요. 이 정도 값어치는 당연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아까 보여드렸던 지하철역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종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합정보인데요. 지금 앞에서 보신 내용들을 보시면 동이 아닌 곳들도 있습니다. 뭐 한남대역, 뭐 카이스트역 이렇게 있는데요. 그 부분들을 동으로 바꿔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천역, 서대전역, 오류동에 있고요. 서대전 네거리역, 환승역이고 용두동에 있습니다. 대사역, 대흥동 이렇게 있고요. 여기까지가 중구고요. 그 다음에 인동역, 대동역, 환승역이고요. 자양역, 가양역, 복합터미널역, 용정동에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동구고요. 그 다음에 중리 네거리역, 한남대역, 중리동에 있고, 오정역, 오정농수산물시장역, 오정동에 있고요. 여기까지는 대덕구입니다. 그 다음에 둔산역, 정부청사역, 둔산동에 있고요. 선사유적지역, 월평동에 있고요. 만년역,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지금 서구고요. 서구 1부입니다. 그리고 엑스포 과학공원역, 도룡동에 있고요. 카이스트역, 구성동, 유성구청역, 어은동, 충남대역, 궁동, 유성온천역, 환승이고 봉명동, 상대역, 원골역, 상대동에 있고요. 목원대역, 용계동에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유성구고요. 그 다음에 원앙 네거리역, 관저동, 관저역, 가수원 네거리역, 정림역, 복수역, 도마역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서구 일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는 건 진잠역이 있고요. 지금까지 이제 역 노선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더 살펴드렸고요. 대전은 아마 계속 이 역에 관련된 내용이 계속 올라올 거고, 이 관련된 지역에서 아마 투자를 하시는 게 그래도 좀 더 나은 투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역이 전에는 1호선밖에 없다 보니까 역에 대한 중요도가 많이 떨어졌었는데 이제 2호선이 같이 되면 5개 구를 다 연결하고 1호선과 중첩이 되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있는 곳들이 점점 더 많이 늘어나고 건설 현장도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도움이 안 되셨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매물 접수와 투자 상담은 상기 번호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보여주는 TV 탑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